안녕하세요. IT tech 리뷰 채널 아이씨티비입니다. 이제 삼성의 하반기 언팩 행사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삼성의 언팩 행사 날짜는 유출 정보로 봤을 때 8월 3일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대로 진행된다면 정확히 한 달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제품 중에 하나인 갤럭시 Z 폴드3의 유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언팩 행사가 이제 다가오면은 웬만한 유출 정보들이 다 공개가 되는데요. 특히 갤럭시 쪽은 이 유출 정보들이랑 크게 달라지지는 않더라고요. 이번에도 몇 가지 정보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데 거의 이제 확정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 정보들은 실제 제품에서도 동일하게 나올 듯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올 Z 폴드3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최근 유출된 렌더링 디자인을 보면 후면에 있는 트리플 카메라가 수직으로 배열되어 있는데요. 전작인 폴드2에서는 카메라의 모듈이 직사각형으로 넓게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카메라와 플래시를 감싼 듯한 타원형 모듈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듈 크기가 얇아져서인지 렌더링 이미지만 보면 카메라가 조금 더 커졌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커버 디스플레이에는 punch hole 카메라가 들어가고 우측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함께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됐으며 좌측에는 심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의 폴드는 너무 무겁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전작에서의 도톰했던 힌지를 얇게 줄여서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상 이거 하나로 무게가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 같지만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보완해 나간다면 나중에는 그래도 꽤나 가벼워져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전작에서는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될 폴드3에서는 블랙, 네이비 그린, 그라데이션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중에서 화이트가 제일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나올 폴드는 삼성에서 최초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를 적용시킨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디스플레이 패널 밑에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겉으로 봤을 때는 내부의 카메라가 보이지 않는 기술입니다. 중국 제품 중에서 몇몇은 시도를 해봤지만 완벽하지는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다름 아닌 삼성이 선보인다니까 기대가 굉장히 크고요. 안 그래도 대화면인 폴드에서 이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를 적용시키면 시너지를 일으켜서 더 넓어 보이는 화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폴더블 스마트폰 최초로 S펜을 지원하는데요. 이번에는 노트가 나오지 않는 만큼 S펜을 지원하는 폴더블에 더욱 신중을 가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전작들의 약한 디스플레이 강도로는 S펜을 지원하기까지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번에 나올 폴드에서는 이 디스플레이 강도를 강화시켜서 S펜도 지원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Z 플립에서도 S펜을 지원한다고는 하는데 확실히 대화면을 가지고 있는 폴드가 S펜을 사용하기에는 더욱 유리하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드는 걱정이 폴더블 스마트폰들은 중앙에 주름이 잡혀 있는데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그 부분이 느껴질 정도니까 S펜을 사용했을 때는 과연 불편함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폴더블 구조상 완벽히 주름을 없애기는 어려움이 있는데 S펜을 지원하는 만큼 그 주름은 좀 개선돼서 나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확실히 개선되기 전까지는 S펜을 탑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스펙적인 부분을 보면 여태까지 폴더블 폰은 방수 방진을 지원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방수 방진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등급은 대략적으로 IP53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6.2인치의 슈퍼 아몰레드 커버 디스플레이와 7.5인치의 슈퍼 아몰레드 내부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내외부 모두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888을 적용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스냅드래곤 888이 갤럭시 S21에도 탑재되고 발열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이 발열을 잡고 나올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기가, 16기가의 램과 256기가, 512기가의 저장 용량을 갖추고 4400mAh의 배터리를 탑재하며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삼성은 어려워진 경기를 생각해서 스마트폰의 가격을 낮추는 추세인데요. Z 폴드3도 전작보다 최대 20%, 약 40만원 정도 저렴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워낙에 턱없이 비싼 금액으로 소비자들이 섣불리 구매하기에는 부담을 느꼈던 폴드였는데 가격을 낮추다 보면 과도기에 있는 폴더블 폰에 대한 인식도 개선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S21처럼 원가 절감을 한다고 뭐 글라스틱 이런 걸로 나온다 하면 반대로 소비자들의 마음은 돌아서겠죠. 그리고 이 Z 폴드3는 8월 3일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예정이고요. 정식 출시는 8월 22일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곧 공개될 Z 폴드3에 대한 루머를 정리해봤고요. 막상 나와봐야 아는 거지만 지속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은 거의 똑같이 출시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어디까지나 루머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도 많은 정보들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